하겠습니다. 오늘 게임 공포게임입니다. 공포게임 프란체스카 투 더 하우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얼마나 무서울지. The House 투 Skip intro Get into it. 이걸 다 부시면 되는 건가? 이렇게 난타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난타해서 자, 빨리 어 다 부셔버렸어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 얼마나 무서운 게임이길래 과연 그렇게 무섭다고 난리인지. 첫 번째, The Living Room. 이거 뭐야? 어, 가족사진이구나. 왠지 의사일 것만 같은 아버지야. 헬렌 켈러 같은 어머니. 그리고 얘가 프란체스카, 프란체스카인가 보지? 이거는 무슨 편지 같고, 이거는 이거는 무슨 뭐야 이거, 전등 그 스위치야? 뭐야 씨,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막 만지기만 하면 되는 건가? 뭐야, 방금 뭐 나왔다? 야씨, 뭐야 이거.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포지티브는 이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야, 갑자기 피가 왜 나와? 어? 어, 갑자기 피가 나오면서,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거? 에, 이거 뭐냐 이거? 안 된다. 어, 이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아, 이거 생일, 딸의 생일을 나타내는 것 같은데? 깜짝이야, 씨. 어, 바뀌었어. 쪽지가. 얘 뭔데 이거? <laughs> 골 때린다 진짜. 어? 이렇게 만지기만 하면 끝이야? 피가. 어이, 깜짝이야, 씨. 야, 아, 뭐야 이거. 야, 어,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세 번째, 침실. Bedroom. 얘 태업인 것 같은데? 얘가 그냥 딸의 방인 것 같죠? 프란체스카의 방인 것 같은데. 자, 태업을 감고.
야, 씨, 뭐야. 어, 뭐 상장인가? 딸이 무슨 수학 경시대회에서 상을 받았나? 이것도 있고. 야, 이거 오르라, 오르, 아니, 뭐야, 오르, 아니, 오르골. 진짜 추억 돋네. 야, 뭐가 자꾸 이게 좀 바뀌는 것 같긴 하다. 왜죠? 에이씨. 어. 야, 뭐야, 이거. 야씨. 어우, 깜짝, 깜짝이야, 씨. 이거. 여기, 여기 도저히 못 있어. 빨리 나가고 싶어. 이 방에서 나가고 싶다고. 어, 어, 쪽지가 있어. 어? 그녀가 올 거라고? 아, 쪽지가 나한테 뛰는구나, 이렇게. 어우, 야, 깜짝이야. 야, Play with me. 나랑 놀. 이거 뜯어버리고 나가면 안 되나, 이거? 근데 이거 왜 해놨을까? 이 나무지를 왜 해놨을까요? 궁금하다. 궁금해. 어? 그러면 이게 뭔가 되게 진해졌다. 아, 이거, 이거구나. 밖에 뭐가 있나? 어? 어, 야. 이게 엄마 아빠인데, 얘 뭐지? 야, 깜짝이야. 그림자 놀이 하자는 거 뭐야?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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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씨, 괜히 했어, 씨. The Working Room. 여기 빨리 탈출해야 돼. 어, 왜, 왜 이렇게 깜깜하냐, 여기는 또. 왜 이렇게 깜깜해. 불을 이렇게 다 켜도? 없는데? 이건 뭐냐? 어? 어허. 방금. 아, 야. 이게 뭐야, 발전기야, 뭐야. 어, 됐다. 어? 이거 뭐야? 웬 줄이 매달려있어? 여기 독이, 독이죠? 굉장히 치명적인 독인 것 같은데. 저거 뭘까? 야. 야. 이거 뭐야? 이 밑에는 뭐가 있는 걸까? 궁금하다. 이건 또 뭐고? 꺼, 꺼, 불 꺼. 불 켜. 여기도 목매단 것 같은데? 어? 이거 마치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야, 근데 되게 잘 만들었네요. 플래시 게임인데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하네, 게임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얘 이 밑에 뭐냐? 어우씨. 어, 어떻게 되는 거야? 불 껐다. 불 껐다 키자. 불 끄고, 불 끌 상태에서 해볼까? 불 끄니까 뭐 안 되는데? 불 켜고, 이게 뭐가 있을 것 같단 말이지. 그죠? 어. 불을 켜고 해도 안 되는데? 이거 워킹룸인데 여기서 무슨 일을 했던 거지? 여기서, 여기서 일을 했던 것 같은데? 무슨 일을 했을까요? 과연 프란체스카의 결말은 뭘까? 이건 아니다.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성질나 진짜 씨. 소리는 되게 요란한데 이것도 아니고. 뭐냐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야, 아, 여긴 좀 어렵네요. 불을 계속 껐다 켜볼까? 불을 계속 껐, 꼈다, 아, 껐다 켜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야씨, 또 뭐가 이렇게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끄고, 키고. 야씨, 뭐, 뭔 일이야 이게. 어? 어? 이거 이런 것도 있었구나. 이게 뭐지? 원래 있었나? 아, 여기 있었구나. 못 봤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빨리 여러분들한테. 어, 야, 이 깜짝. 야, 씨, 뭐야, 이거. 야, 쩐다, 이거. 야, 대박인데? 어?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야, 불 꺼, 불 꺼. 보기 싫어. 어? 야, 뭔데? 이거를 이렇게. 불 끄고. 대박이다. 얘한테 뭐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 아씨. 뭐야, 씨. 이거 이렇게 하고. 어떻게 되는 거지? 불 끄고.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반갑습니다. 오신 분. 불 끄고 여기 끄고. 야, 이거, 이거 뭐야? 하고, 이거 하고. 이거 올리고. 그리고 불 꺼. 껐다 켜고. 야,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이, 말이 안 나오네, 진짜. <laughs> 어? 당황스러우니까 말이 안 나와. 얘 왜 계속 매달려 있는 거야? 아, 기분 나쁘게. 프란체스카. 안녕, 프란체스카. 이거 독약이야, 독약. 독약이지, 이거? 독약. 불 꺼다 켜고요. 이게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불을 껐다, 껐다. 껐다가 켜고요. 껐다가 켜고. 어? 이게 뭐야? 세이프 룸에 가는 키를 얻었습니다. 어, 드디어 모든 비밀이 펼쳐지는구나, 이제. 어? 사라졌어! 야, 씨. 대박이다. 어? 세이프 룸에 갈 수 있어. 안전한 방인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 밑으로 사라졌는데? 불 끄고. 이거는 아니고. 이거, 어, 밑에 뭐 있어? 어? 이게 뭐지? 이거 뭘까? 아, 내용을 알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이게 뭔가 나타나는 것 같아, 다. 어? 바뀌었어. 십이월 이십사일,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사일. 근데 이거 약간 기형한 것 같은데? 아니면, 야! 깜짝이야, 씨. 어, 대박인데? 세이프 룸. 빵빵빵빵?
어? 이건 열 수가 없군요. 아까 열쇠를 내가, 얘 이거 일일일일 아니야? 그럼 어떻게 알아? 아, 잠깐만. 일구사칠. 잠시만요. 아, 잠깐만. 일이사칠인가? 일, 이, 아, 일이사칠 말이 안 되지, 이게. 아. 십이월 이십사일이었죠. 일구사칠, 십이월 이십사일, 일구사칠 먼저 해봐. 일, 구, 사, 칠. 어, 열렸어. 와이, 와이. 왜 우리 엄마를 죽였어? 아무 문제 없는데? 이게 뭔 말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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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어떻게 된 거야? 리, 리니아 뭐야, 이거? 손도장. 야, 깜짝이야. 야, 대박인데? 어? 야. 야, 대박. 뭐야? 마지막에 손으로 가린 거지. 어, 나온다. 어, 깜짝이야. 어. 이게 뭐야? The Special Room? 가보도록 할까요? The Special Room으로? 아, 이거 아니구나. 어, 정말 무서운 게임이네요.
어, 지금까지 더 하우스 투, 프란체스카 투, 더 하우스를 해봤는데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공포감은. 어, 꼭, 어, 심장 약하신 분들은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어, 엄청난 공포감과 섬뜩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게임 하면서. 어, 나름 한 번쯤은 그냥 못 모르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프란체스카 투 더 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